자, 십육 번 문제 또 우리 친구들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닥 상태 원자 A부터 D, 네, A, B, C, D 있네요. 원자 반지름에서 이온 반지름을 뺀 값, 그 상대값을 나타냈어요. 그리고 이들은 O, F, 네, 산소, 플로린, 뭐 나트륨, 마그네슘 중 하나이고, 그 다음 또 하나는 힌트가 A와 C가 홀 전자수가 같다. 오비탈로 표현했을 때 여러분 얘네들 홀 전자수 산소 몇 개야? 두 개, 그죠? 그 다음에 플로린은요? 플로린은 하나죠. 그쵸? 하나만 더 있으면 이제 채워지니까. 자, 그 다음에 나트륨 하나고요. 마그네슘은 몇 개? 삼 에스에 둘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삼 에스에 둘. 그러면은 홀전자가 없어. 영. 일단 홀전자수 먼저 쓰고 들어가 봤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Y축 값은요. 원자 반지름에서 이온 반지름을 뺐을 때 플러스 값이 나왔다는 얘기는 뭘까? 그러니까 원자일다가 더 큰 애들인 거죠. 그쵸? 그래서 이제 안정된 전자 배치를 위해서 전자를 버렸을 때, 그러면 이제 껍질이 사라지면서 원자 반, 어, 이온 반지름이 더 작은 애들. 누가 그래요? 일, 이족 요런 애들, 그죠? 양이온 되는 애들 그렇잖아. 그러니까 C와 D는 양이온이 되는 애들이고 A, B는 음이온인 애들인 거죠. 그쵸? 자, 그럼 열어보시면 얘네가 음이온이고 얘네가 양이온이란 말이지. 그치? 그런데 힌트에서 A하고 C가 홀전자 수가 같다 했으니까 플로린하고 나트륨이에요. 그러면 C가 누구야? 나트륨이 되겠구나. A가 누구야? 플로린이 되겠구나. 그렇다면 B는 산소가 되고요. D는 마그네슘이 되겠지. 그치? 자, A, B, C, D 지정했으니까 선지 가볼게요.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유효 핵전하 A, B 비교해봐. 그러면 플로린과 산소거든요. 그럼 당연히 구 번, 네, 플로린이 더 크겠죠. 좋습니다. 맞는 부등호. 다음 니은 B와 D는 일 대 이로 결합한대요. B, D면요. 산소와 마그네슘인데 엠지 이 플러스 오 이 마이너스잖아요. 그죠? 일 대 일로 결합하면 되겠죠. 그치? 일 대 이가 아니고. 자, 그 다음 디귿. 제일 이온화 에너지 분의 제이 이온화 에너지를 값을 지금 비교하고 있거든. 이 값이 크게 나온다는 건 여러분들 무슨 의미일까? 일단 분모값이 작고 분자가 크면 전체 값이 크겠죠. 그치? 그 얘기 뭐야? 제일 이온화 에너지. 전자 하나 띄기는 쉬운데 제이 에너지, 제이 이온화 에너지는 되게 커. 그러니까 두 번째 띄긴 되게 어려워. 누구의 특징이에요? 일족 아이들의 특징이죠. 그죠? 하나 띄긴 쉬운데 그럼 이제 껍질 사라지고 두 번째 띄려면 되게 복잡하고 되게 힘들어지는 거지. 그치? 그렇다면 얘는 누구야? 어, 나, 여기 있는 나트륨이 그렇잖아. 그러니까 C 쪽으로 부등호를 이렇게 열어주셔야죠. 그쵸? 저 전체 값이 큰 거는 음, 틀렸어요. 그래서 맞게 설명한 게 네, 기역. 네, 요거 하나밖에 없죠. 그쵸? 십육 번 정답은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